Quería aplauso de la grada, lo conozco.
안녕하세요. 축구 안팎의 이야기를 전하는 풋볼레로 제이케이입니다. 어젯밤 마요르카가 마드리드를 잡는 이변을 일으켰죠. 마드리드는 계속되는 주중 경기로 인한 피로 누적, 이에 따른 선수 로테이션 기용에 벤제마, 밀리탕과 같은 핵심 선수의 부상 등 악재가 겹쳐 있었던 만큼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만 패배까지 예상한 사람은 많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십 라운드의 승자는 승점차를 크게 벌린 바르셀로나가 되겠네요. 벤제마의 결장으로 어깨가 더 무거웠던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안 그래도 마요르카와의 경기가 부담스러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난해 구월 열렸던 라리가 오 라운드 경기에서 마드리드가 사 대 일 역전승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만 당시 과도한 세레머니를 즐긴 비니시우스를 마요르카의 주장인 라이오가 저격하며 논쟁이 일었습니다. 라이오는 경기 중에 춤을 추는 건 상관없지만 적어도 상대 선수를 모욕하거나 동업자 정신을 해치지 않았으면 한다. 그리고 문제가 발생하면 인종차별 카드 뒤에 숨는다며 비니시우스를 비난한 바 있습니다. 이후 네이마르가 그래서 라이오가 누군데? 라며 비니시우스를 편들며 라이오를 저격하며 논쟁이 커져갔고 어제 경기를 앞두고 이 이슈가 다시 재점화되었죠. 라이오는 경기를 앞두고 내 아이들에게 어떤 선수를 롤모델로 추천해야 된다면 모드리치나 벤제마를 얘기하지 비니시우스는 절대 아닐 것이라며 각오를 보여주었습니다. 어제 경기 예상대로 마요르카 선수들은 거친 반칙과 끊임없는 신경전으로 비니시우스를 자극했습니다. 어제 비니시우스는 무려 열 개의 반칙을 당하며 유럽 오 대 리그에서 처음으로 두 자릿수 피반칙으로 이 분야 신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여기에 비니시우스는 사십사 분 경고를 받으며 경고 누적으로 다음 경기를 출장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비니시우스는 경기 중 야유하는 관중들을 향해 마드리드의 엠블럼을 과시하는 등 마요르카의 도발에 예민하게 반응했고 라이오는 오십오 분경 비니시우스의 얼굴에 마요르카의 엠블렘을 대놓고 들이밀며 받아쳤습니다. 비니시우스의 매치업이었던 오른쪽 백 파블로 마페오는 경기 내내 비니시우스와 충돌했습니다. 마페오가 비니시우스의 경고를 유도했으며 끊임없는 엄살과 도발로 비니시우스의 멘탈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경기 중 비니시우스를 울보라고 부르며 놀렸다고 하네요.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도 이에 대한 질문이 빠지지 않습니다.
¿Qué tal, mister? Buenas, buenas tardes. Eh, Marcos para el Chiringuito. Le han preguntado por Maffeo. Yo quería preguntarle por la batalla, entre comillas, que ha tenido con Vinicius Junior. Eh, ¿ha hecho lo que usted le ha pedido hoy?
Yo le pido a Pablo lo que siempre le pido, que sea un carril ofensivo, que se tenga paciencia, que quede abierto y que cuando llegue al fondo se entre bien, porque siempre lo hace casi, casi siempre lo hace mal. Y defensivamente, pues coberturas con Giovanni, siempre dos para uno, nunca dejarlo mano a mano con Vinicius o con San Pedro, porque cualquiera te pilla mano a mano, te la tira larga y, y ahí Giovanni siempre estaba muy alerta, nada especial.
Maffeo te ha pedido el cambio más o menos en el minuto ochenta y siete. Le has dicho prácticamente que, que a morir, ¿no? Que hasta el final, que no, no hay cambio que valga.
Claro. Sí, porque quería aplauso de la grada, lo conozco. Adentro, mijo. Eso pasó.
유독 거칠고 잡음이 많은 경기였지만 팬들 입장에서 즐기기엔 이야기거리가 많은 재밌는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